아침에 같은 시간 딱 7시 40분 되면은 토스트, 그 다음에 오믈렛, 그다음 커피, 딱 이렇게 룸 서비스를 한다. 매일 아침 거의 비슷한 메뉴를 선택을 해서 먹는데, 사람이 간사해서 이제 가장 무난하고 또 가장 심플한 메뉴인데 좀 질리거든. 근데 이 메뉴를 찾기 전에 내가 아침에 breakfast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 생각하면은 좀 질리더라도 감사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지. 오늘 내가 아침을 기다리면서 아, 이게 좀 질린다 이 생각을 하는 나 자신을 보고는 사람이 진짜 참 간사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기록을 한번 남겨본다. 오늘도 감사하게 내가 좋아하는 메뉴들을 먹을 것이다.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인도 출장 마지막 날. 싹 다 정리를 일단 했습니다. 시간 참 빨리 간다. 이것도. 자, 오늘이 이제 인도 마지막 출장 날인데 예, 사무실에 나와서 정리합니다. 한 며칠 전부터 <laughs> 세이사 바이러스성. 그래서 고생 굉장히 하고 있는 오늘 옷을 너무 편하게 입고 나가서 좀 미안하긴 한데 식구들한테. 그래도 오늘 이제 마무리 해야 되니까 나와서 호텔 가기 전까지 이제 플랜을 짜고 정리하고 있습니다. 제 사무실을 새로 해서 만들어서 이제 미팅룸도 만들고 임원들이 많이 빠져서 이제 방도 많이 축소하고 했지만 이제 보도 내용들은 이제 똑같으니까 어쨌든 또 이번 출장을 마무리하게 됩니다.